어... 자, 일단은 첫 번째 고인물입니다. 아바 온라인이라고 피, 초창기 피망에서 서비스했던 아바 온라인. 저도 아바 온라인을 정말 재밌게 했었던 사람인데 아바 온라인 고인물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 여기 뭐 스코어가 킬이고 뭐 사망이 데스인데 아직까지 있더라고요. 소리 좀 맞추고. 이게 아마 캡슐총 같아. 캡슐총. 어. 저도 한 진짜 팔 년 전? 구 년 전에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게 현재 남아있는 솔직히 아바 유저분들은 다 고인물들이셔. 어. 다 고인물들이셔. 근데 거기서도 보시면은 스코어가 굉장히 좀 압도적이세요. 어, 이 무빙 자체가 보시면은 봐봐, 봤어 얘들아? 어? 이 잠깐 보인 거, 이 살짝 보인 거 그냥 이게 말이 안 되거든. 어? 그냥 이 저기 보이면 쏴봐 바로 가버려. 이게 여기가 말이 안 돼. 와, 나 반응 속도가 말이 안 돼. 헤드라인도 말이 안 돼. 심지어 이거 그냥 매드킬, 그러니까 킬수 뭐 매드 무빙 아니잖아. 이거는 그냥 한 판 한 판 그런 거잖아. 야, 정말, 야, 심지어 이십사 킬 사 데스. 이게 여러분들 고인물들 판치는 곳에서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지? 어? 봐봐, 지금 스코어도 육 대 영이야. 야, 어떡해. 어. 바로 헤드라인 잡고 있고. 저도 아바 온라인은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니지만 대단한 것 같아. 음, 이 무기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에임하고 위치 잡는 것도 잘하는 것 같아.
아, 이거 하니까 또 아바 아바하고 싶네. 아니 봐봐, 반속이 넘싸라니까. 근데 이거 번개 나가는 건 실제 번개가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저거 싸가지고 번개 추가 데미지 이런 약간 그 정도는 아닙니다. 그러니까 다 머리 쪽으로 가. 아, 아바하고 싶다. 어, 킬하면은 번개 생기는 그런 이펙트인가봐. 깔끔하게 어, 잘 하신 것 같습니다. 다른 이 FPS 영상들도 보면은 킬할 때마다 일 킬 할 때마다 약간 짤막짤막한 매드 무비 식이 많았는데 이분은 그냥 우두두두두 가면서 돌격해가지고 다 잡아내는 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만 플레이해서 얻었다고 하네요. 어, 샷발도 너무 좋고 케이디에이도 너무 좋고 나 반응속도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선별해봤습니다.
Roger.